문재인 퇴진과 대한민국과 미국과 북한을 위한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한국을 위한 기도, 우리 이영자 전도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목소리가 비록 작고 작은 무리일지라도 하나님 반드시 이 부르짖는 외침이 한국 땅에 전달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망치고 있는 문정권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루속히 끝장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이 시간에도 기도하오니 억울하게 감옥에 가 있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 애국자들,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영어의 차디찬 감옥 안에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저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신상을 보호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저분들이 건강하게 잘 있다가 하루속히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부르짖다가 감옥에 가 계신 전광훈 목사님도 하루속히 나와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앞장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원하오니 지금 작금의 국회의 모든 사태들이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에 다 알려지고 있습니다. 저들의 뻔뻔스럽고 참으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아버지 완악한 그들의 모든 행정 모든 하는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의 웃음거리가 되고 있사오니 주여, 하루속히 저 문정권 문재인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 죄인을 깜빵에 하루속히 쳐넣는 그날이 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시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사 아버지 하나님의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복음의 빛이 전 세계로 아버지 하나님의 뻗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이 반드시 복음 통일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에 있는 모든 백성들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굶어 죽지 않게 하시고 추위에 떨어서 아버지 얼어 죽지 않게 하시고 대한민국과 통일되어서 한민족으로 손잡고 살 수 있는 그날까지 저들의 생명과 신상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렇게 오늘도 수고하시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모든 생업과 삶이 주 안에서 아름다운, 정말 아름다운 삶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셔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북한 동포를 위해서 우리 탈북자 윤태양 전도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은 이렇게 자유의 천국 미국 땅에 와서 이렇게 열심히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지금도 우리 북한 동포들 2300만 북한 동포들은 지금도 배고픔과 굶주림과 기아 속에서 고생하고 있고, 특히 그들의 모든 영혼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정권에 의하여 영혼까지 박탈당하고 불쌍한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북한 동포들을 외면하지 마시옵소서. 우리 북한 동포들에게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북한 동포들에게도 자애로운 은혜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미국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국과 대한민국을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 북한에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축복하시어 우리 북한 동포들이 더 이상 배를 굶지 않게 하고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하고, 그리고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거룩한 손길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일을 제대로 못하여 아직도 북한 정권이 무너지지 않고 북한 인민들이, 우리 동포들이, 나의 동포들이, 가족들이 지금도 고생하고 있는 것을 참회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북한 동포들을 긍휼의 눈길로 살펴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거룩한 손길로 우리 북한 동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루빨리 그 독재의 사회, 독재의 검은 마귀에서 벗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저희가 모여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문재인 좌파 정권에 의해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법과 불공정이 판치는 그 나라에 하나님 무엇보다 그 앞장서고 있는 추미애가 당장 사퇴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대한민국 국민들을 깨우게 만들어 주셔서 문재인 좌파 정부에서 나눠주는 몇 푼 안 되는 그런 돈에 넘어가지 말게 만들어 주옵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자유민주주의 국가로서의 시장 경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문재인 좌파 정권을 속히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국민을 두려워하는 정부, 국민을 섬기는 정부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이 미주 땅에 있는 하나님, 대한민국의 좌파 그 모든 세력들을 꺾어주셔서 이 미국 땅에서 커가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올바로 대한민국이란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 거를 잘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시고, 하나님 주가 한국 정부에서 차별금지법, 낙태 미범죄법 폐지가 상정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법들을 끊어 주시옵소서. 그 모든 법들이 상정되지 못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참 연약합니다. 우리 열심히 뛰고 열심히 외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의 도움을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임이, 우리의 기도가 끊어지지 말게 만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대한민국 문재인 좌파 정권이 사라질 때까지 끊이지 않도록 힘낼 수 있도록 우리한테 능력을 부어주시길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겨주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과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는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추미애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추미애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고맙습니다.